안녕하십니까. 꿀벌아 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 고마워 채널을 애청하신 여러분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매물은요, 강원도 강릉시 옥계면 남양리에 위치한 소나무로 둘러싸여 있는 일급수 계곡물이 있는 토지입니다. 총면적은 구백오십일 평이고요. 계획관리지역이 되겠습니다. 앞에 보고 계시는 조용하고 아늑한 하루 해가 잘 드는 전원마을인데요. 주변에는 아주 멋진 적송 소나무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바로 위에도 이 차선 도로가 있고요. 바로 아래에는 아, 일급수 계곡물이 일 년 사 계절 흐르고 있는 그러한 하천과 접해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아, 물소리 언제 들어도 어, 참, 어, 힐링이 따로 없습니다. 지금 겨울인데도 이렇게 많이 내리는데요. 봄이나 여름에는 물이 굉장히 많겠죠. 어, 일 년 사 계절 맑은 계곡물이 흐르는 하천과 바로 접해 있는 계획관리지역 토지 구백오십일 평이 되겠습니다. 어, 역시 토지에는 물이 있으면 더 좋죠. 자, 도로 살펴보겠습니다. 도로는 육 미터에서 오 미터로 된 아스팔트 도로고요. 전기 시설이 전부 다 되어 있습니다. 어, 교량을 지나서 바로 좌측으로 연결된 이 하천으로 내려가 있는, 어, 교량인데요. 이 교량 건너에 있는, 어, 바로 앞에 보이는 토지가, 어, 본 토지가 되겠습니다. 어, 여기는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제가 아침 아홉 시 좀 일찍 촬영을 해서, 어, 약간 위에가 지금 그늘이 보이지만은 실제 이것은, 어, 하루 해가 잘 드는, 어, 그러한 어, 지역입니다. 그리고, 어, 하천도요, 일 년 사 계절 맑은 물이 끊이지 않고 흐르는 그러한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제가 보기에는요, 전원주택지, 전원 펜션 이런 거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어, 구백오십일 평이니까 평수도 크거든요. 어, 아니면 뭐 요양원 시설도 좋고요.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고요. 어, 단독 다중 다가구 연립 다세대 사 층 이하의 건축이 가능하고요. 일 종, 이 종 군생이 다 되니까 제가 보기엔 나중에 뭐, 어, 점점점 한다 그러면은, 어, 뭐 카페, 레스토랑, 커피숍도 참 좋을 것 같은데 물가라서 전원 펜션도 좋고요. 전원주택, 또 뭐 별장지도 좋고, 하여간 하중 해가 잘 드는 전원 마을입니다. 정겹죠? 시골 마을이기 때문에. 자, 지금까지 제가, 어, 강원도, 어, 강릉시 옥계면 남양리에 위치한 일 년 사 계절, 어, 맑은 일급수 계곡물이 흐르는, 어, 전원마을입니다. 어, 옥계만 하더라도요, 여기서 바닷가까지 한, 어, 십 분, 십오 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는 그러한 가까운 거리고요.
어, 주변이 또 소나무로 적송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아주 정겹습니다. 어, 일단은 그 본 토지가 어, 일 년 사 계절 맑은 계곡물이 흐르는, 어, 하천과 접해 있고 전원적인 그런 전원마을이기 때문에 상당히 이 전원주택지, 전원 펜션, 또 요양한 시설, 커피숍 뭐 이런 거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어, 지금까지 제가, 어, 강원도 강릉시 옥계면 남양리에 위치한 부동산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어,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어, 본 부동산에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전원주택, 전원펜션, 뭐 나중에는 이제 커피숍이나 요양원 시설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본 부동산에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을 여러분에게 소개할 걸 약속드리면서 오늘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